주식 매매하면서 결코 답이 없잖아요. 그죠? 대응해야 된다는 관점인 건데, 한 시, 여기 보시면은 한 시 십육 분쯤에 회원 한 분이 저한테 물었어요. 신세계건설 어떠냐고, 이렇게. 그죠? 이렇게. 그래서 제가 그 금가 잡고 대응하라고. 그죠? 예. 예. 아, <laughs> 이렇게 하고요. 그니까 잡고 대응혀. 이 말씀이신 거죠? 예. 잡았어요. 예. 그리고 나서 그 이후로 시간이 지나서 한 시간 정도 지나고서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 실현을 된 건데요. 어머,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굿대응. 그죠? 굿대응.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여기서 밀릴 수도 있었고 손절 나갈 수도 있었는데 한번 보자고요. 어떤 대응이 의미가 있는 건지, 예, 왜 망설였겠냐는 거죠. 예, 왜 저한테 물어봤겠냐는 거죠. 뭐, 여러분도 짐작 아시겠지만은 일, 이 넘어와 볼게요. 어디? 예, 십오 분봉으로 제가 한번 당겨 볼게요. 이 당시. 그러면 예, 한 시 십육 분 정도 됐으니까 이렇게 당겨 보면 한 십육 분 정도가 시간상으로 따져보면 한 시 이쯤 되죠. 여기 한 시, 한 십육 분 이렇게 요쯤 되죠. 근데 이걸 이제 봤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예, 예, 저분이. 예, 그런데 이제 요렇게 보니까 그동안 공부한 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보니까 일봉상은 넘어가 있어요, 분명히. 그죠? 예. 그리고 얘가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는데 한번 봐도 비싸 보이긴 하죠, 여기서. 그죠? 예, 그런데 다시 또 보니까 그렇지 않은 게 이게 또 넘어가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예, 좀 줄여볼까요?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런 그림이 또 보이는 거죠. 계속 순차적으로 좁혀가네. 어, 이렇게 하니까 높여가네. 어, 이렇게 높여갔네. 어, 그러면 이거, 예, 올라갔다 눌렀다가 이 흐름을 바꾸고 일 차, 그죠? 일 차 갔다가 어, 보니까 또 눌림까지 완성을 시킨 것 같고, 또 올라왔다가 가는 방향인데 딱 보니까 뭐예요? 오버슈팅이거든요. 그동안 배운 게 있어서. 어, 그러면 예, 최소한에는 여기까지는 가겠다는 생각이 들었을 거예요. 여기까지는. 그죠? 여기까지는. 예, 그러면 예, 요 부분이니까 이렇게. 근데 이제 넘어섰잖아요. 여기가. 넘어서니까. 어, 이제 여기가 이제 발견된 거죠. 그러니까 아, 이거네. 예, 그러면 여기서 잡아서 지금 현재 십팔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해주니까 이익 실현이 들어간 건데, 음, 이 과정을 한번 보자고요. 그런데 다시 또 여기 한번 볼까요? 예, 여기 보면 이게 또 이제 애매했던 거죠. 딱 보니까 월봉에 넘어가지 않았어. 이렇게 보니까. 근데 여기 보니까 월봉 넘어갔어요. 그죠? 근데 주봉 넘어갔어요. 그죠? 그 다음에 예, 여기 예, 주봉의 큰 그림은 아직 남아있고, 어, 그리고 일봉을 보니까 딱 보니까 어, 일봉은 그림상 너무 좋았던 그림이죠. 그죠? 이렇게 딱 넘어간 게 딱 초기 모습에 딱 잡혔고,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보다시피 이렇게 회원하고 커뮤니케이션 나눈 것 중에 그러니까 잡고 대응하라고. 그죠? 예, 흐름이 보였으니까 나가는 게 어쩌면 보일 수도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일봉 나가고 그 다음에 월봉 나가고, 그럼 여기까지 열려 있는 거죠. 여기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이익 실현 들어갔다. 십오 퍼센트 정도.
자, 요 매매 과정이 항상 정답은 없잖아요, 여러분. 결국엔 대응에 대한 이야기다. 네, 진입에 대한 대응, 그 다음에 청산에 대한 대응, 그 다음에 잘못됐을 경우에는 당연히 베이스라인이 있잖아요. 여기를 깨면 안 되는, 그죠? 여기를. 그러니까 이렇게 잡다가 뒤로 갔으면 우울해졌겠죠. 그러면 예, 우울하고 그냥 마는 게 아니라 대응을 해야겠죠. 손절하고 나와야 되는 이 기본적인 기준을 갖고 매매하는 거 매우 중요할 겁니다. 예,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잘 자기 매매 툴을 잡아 나가 보시기 바랍니다.